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어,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까? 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습니까? 제사가 순종보다 낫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좋은 것을 남기고 하나님 앞에 좋은 것으로 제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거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당신은 진멸하지 않고 그렇게 남겨놓았습니까? 라는 말을 전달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어, 하나님께서 당신과 이제 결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을 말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당신을 버리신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조금 겁을 먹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사울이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가 참 잘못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내가 잘못한 줄 알겠는데 그 백성이 두려워서 그랬어요. 그러면서 핑계를 대는 거예요. 백성의 핑계를 댄 겁니다. 진정으로 자기가 잘못했다고 고백을 했어요. 고백하고 여러분 회개는 다릅니다. 고백은 얼마든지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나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죄는 그 나열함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나열했으면 그 다음 회개하고 돌이키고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행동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울은 또 여전히 그 죄에 대한 심각성에 대하여서 생각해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겁이 난, 난 거죠. 지금 당장 위기만 모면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 잘못한 것은 백성이 두려워서 그랬어요. 만약에 제가 백성들에게 전리품을 남겨놓지 않으면, 놓지 않으면 백성들이 내 말을 듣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어떻게 이 나라의 왕이 되겠습니까? 내 체면이 있지. 그래서 백성들이 무서웠어요, 사실. 백성이 무섭습니까? 하나님 무섭습니까? 누구의 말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착각할 수 있습니다. 백성의 왕이지만 진정으로 그 왕으로 세운 것이, 세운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백성이 싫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드려야죠. 물론 백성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예, 어, 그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사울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신 거잖아요. 네가 진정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순종하는 자에게 나라를 맡기는 겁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이스라엘 운명을 맡기는 겁니다. 그러나 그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더 이상 사울의 손에 맡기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사무엘이 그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미 당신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 버렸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지금 내려가서 같이 경배합시다. 예배합시다. 이런 거예요. 이 예배라는 것은 싸움에서 이긴 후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 승리의 기념으로 드려지는 성전의 제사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은, 아, 사울은 대충 얼버무린 거죠. 아유, 그 백성들 때문에 어, 백성들이 하도 그 이야기를 해서 내가 두려워서 그 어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넘어가시고 가서 빨리 내려가서 하나님께 예배나 드립시다. 경배나 드립시다. 그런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사울이 무슨 소리? 네가 당신의, 당신의 하나님 말씀 버렸으니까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을 거야. 버렸어. 그러니까 나는 그 예배에 그 제사에 가지 않겠어 하고 돌이키는 거예요. 아이고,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하고는 그 옷자락을 막 잡았는데 너무 힘세게 잡고 사울은 또 그 잡은 발을 뿌리치는 바람에 옷깃이 찢어져 버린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복선, 무엇을 나타내는 복선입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찢으셨다는 거죠. 더 이상 관계가 찢어졌다는 겁니다. 관계가 찢어져서 더 이상 하나님이 사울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 기회를 주셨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기회를 주셔요. 돌이킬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 돌이킬 기회를 주셨지만 그것을 시간적 그 상황과 한계를 넘어서 버리면 그 이후에는 뒤늦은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고 기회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입을 때, 하나님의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때 지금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하심을 입어서 우리가 돌이켜야 할 부분들은 돌이키는 그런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결국은 그 사무엘의 옷자락이 찢어졌어요. 관계가 완전히 찢어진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돌아보면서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 떼어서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겁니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십니다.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 변개하지 않으십니다. 돌이키지 않을 겁니다. 끝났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사울이 끝까지 그의 마음이 완악하고 그 문제의 신중성을 모르는 거예요. 오로지 자기의 명예와 자기의 이름만 드러내려고 하는 거죠. 이 죄가 지금 불순종의 죄잖아요. 백성들을 그, 어, 어, 핑계를 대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핑계를 대고 자기 합리화와 자기의 그 욕심과 자기의 명예욕은 그 뒤에 감춰버린 거죠. 그런 거가 결국 자기의 그 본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갈 때 가시더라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이고, 내가 범죄했다 할지라도 청하온데 백성들 앞에서, 장로들 앞에서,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좀 높여주세요.
껍데기라도 모양새라도 좀 높여주세요. 뭐 버릴지라도 이왕 내가 버림을 받은 거 어찌하겠습니까? 저는 제 길을 가야지. 그렇지만 사람이 그 왕의 그 품위가 있지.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지금 아말렉을 쳐서 지금 승리를 거두었는데 말이죠. 그 앞에서 좀 멋지게 폼 좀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버릴지라도 사람들 앞에서 내 구색은 좀 갖춰주세요. <laughs> 웃기는 이야기죠. 네? 알맹이 없는 껍데기의 그 화려한 성전제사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승리하며 환호하며 기뻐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요? 하나님께 버림받았는데 말이죠. 오늘 우리가 행하는 모든 그 종교 행사들, 예배들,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 중심은 썩었고 중심은 올바르지 않고 중심은 본질은 희석되어 있으면서 겉모습만 화려하게 막 치장하고 말이죠. 액세서리 붙이고 말이죠. 그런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겉을 포장하는데 관심 가지지 말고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며 믿음으로 나아간 저와 여러분이 축복합니다. 자, 어쨌든 제사는 지내졌어요. 사람들이 알든지 모르든지, 예, 사울은 사람들한테 평가만 잘 받으면 되는 거죠. 하나님 말고 사람들에게 말이죠. 그래서 제사를 지내고 나니까 사무엘이 아각을 잡아다가, 예, 아각은 어이구 나 살려주시나 보다 이렇게 좋다고 왔는데 아각을 잡아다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 자리에서 바로 죽여버린 거예요. 왜 살려놓냐 이거죠. 너 퍼포먼스 하려고, 사울로 퍼포먼스 하려고 잡은 거 아니야? 저 어쨌든 사울은 사무엘이 죽였던 어쨌든 사람들 앞에서 적장의 왕을 그 자리에서 죽였기 때문에 사울 스스로가 또 자기를 속이는 거예요. 아, 나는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왕다운 일을 저질렀고 결국은 옆에 있는 아말렉의 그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한 이 아말렉 왕이 여기 여러분들 앞에서 진멸당했습니다. 나는 왕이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돌이키지 않고 돌이킬 생각도 없고 그저 핑계만 대면서 자기의 명예욕과 사람들에게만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 관심사가 결국 하나님의 불순종으로 드러나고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그런 왕으로 전락해버린 거죠. 영적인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저 내가 사람들 앞에서만 인정받고 이대로 살다 죽으면 되지 뭐. 세속적인 모습으로 바뀌어버린 사울의 모습, 오늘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축복합니다.
결국은 두 사람이 제 갈 길을 평행선을 걷습니다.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기브아로 갔습니다. 평생토록 두 사람은 그 이후로 만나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너무나 괴로워하고 슬퍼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뒤늦은 후회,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 결정들, 이런 사울의 길을 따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즉각적인 후회와 회개. 오늘 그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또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껍데기만 화려하게 만드는, 만들고 치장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고 몸부림치면서 믿음으로 우리 자신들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지키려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울의 그 고백 앞에 회개가 없는, 진정성이 없는 그런 어리석은 말잔치만 늘어놓는 모습도 바라봅니다. 하나님, 진심으로 회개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을 자기의 속마음을 숨겨버리고 그저 사람들만 핑계대고 상황만 핑계대는 그런 어리석음, 사울의 길을 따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말 부끄러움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진실되게 돌이키는 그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껍데기 신앙이 아니라 본질의 회복을 위하여서 몸부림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